이건 절대 공개되면 안 되는 내용인데, 하지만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요. 청주 상당산성에서 발견된 이것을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에 자리한 상당산성, 해발 사백구십일 미터 우암산 정상에 웅장하게 서 있는 이 성벽 뒤로는 천년이 넘는 세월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백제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수많은 왕조가 흥망성쇠를 거듭하며 이 성을 지키고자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전략적 요충지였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동문터에서 발견된 기이한 석조물들, 일반적인 성문 구조와는 전혀 다른 배치, 마치 무언가를 봉인하거나 숨기려는 듯한 의도적인 설계가 눈에 띕니다. 최근 조사에서 밝혀진 성벽 아래 미로 같은 지하 공간들, 공식 기록에는 없는 이 비밀스러운 터널들은 과연 무엇을 위해 만들어진 것일까요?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 이곳을 지나던 사람들이 증언하는 기이한 현상들, 설명할 수 없는 빛의 움직임과 고요한 밤을 가르는 신비로운 소리들이 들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단서들을 종합해보니 상당산성은 단순한 방어시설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고대 천문관측소이자 비밀스러운 왕실 보물 저장고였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지금도 이 미스테리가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지피알 탐사 결과 아직 발굴되지 않은 거대한 지하 공간이 더 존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아직 어디에도 공개되지 않은 정보인데요. 상당산성과 똑같은 구조의 지하 터널이 전국 일곱 개 고대 산성에서 동시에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미스테리한 이야기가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